카드가
오늘 텐션 大丈夫. 좋아요.
메디브.
메디브. 아!
게임을 시작.
일단은 존스는 들고 가야 되는 게, 저 덱이 만약에 비밀법사라고 한다면 뽀개야 돼요. 무기 뽀개야 됩니다. 컨법이면은 좀 홀수기사에 까다롭습니다. 컨법이면은 그냥 운영 싸움 해야 되는 거고, 전설이니까 그 올라오는 기사들 잡으려고 컨법 할 수도 있겠다. 그러네, 컨법이네. 탈진전 안 가는 게 좋아요. 최대한 빨리 제이나를 찾는 게 목적이고요. 제가 그 미러전에서 이렇게 썩 좋은 덱은 아니라서 이런 거 사실 미러전에서 필요 없거든. 존스도 미러전에서 필요 없고,
종말이 다가온다.
얘는 잘 던진 거예요. 2등만 보고 딱 빠지는 플레이 좋고. 아, 고민된다. 결국에는 제이나를 먼저 찾는 사람이 되게 유리해서.
열쇠가 필요해.
아, 이분은 미러전에서 되게 좋은 덱이네요. 예, 보통 이제 미러전이면 마차, 마나 결속, 그리고 거울상. 그러니까 늘어나는 카드만 고를 거예요. 자기 필드나 손패가 늘어날 수 있는 것만. 뭐 얼보나 증발은 고를 필요가 없죠. 이거 원래 탈진 보면 안 되는데 이분이 이득을 봐서 어쩔 수 없이 뽑는 거야. 여러분들은 가급적 미러전에서 드로우 보지 마세요. 좋은 플레이는 아닙니다. 이분 지금 드로우 볼 수 있는데도 안 보는 거야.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먼저 이득을 본 게 이쪽이라서 계속 이런 식으로 덱 줄이고 뽑아내야 돼요.
실제가 형성.
제이나 못 뽑으면 집니다. 넘길 거야 아마. 제이나 뽑아야 돼요. 제이나 못 뽑으면은 못 쓸모예요. 완전히 그냥 병신 내는 거예요. 무조건 제이나 뽑아야 돼요. 상대가 먼저 동전 쓰고 나오잖아? 그럼 나 서렌이야.
아, 달콤한 정수.
이번 턴에 동전 쓰고 제이나 나오면 그냥 써내치고 나갈게요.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아, 미러전 이기는 덱이네. 아, 나도 이렇게 덱을 짜고 싶은데 되게 무서워서. 오케이, 제이나. 잠깐만요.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
얘 없다. 당연히 잡는 게 좋죠. 잡는 게 좋은데 문제는 이쪽이 지금 제이나가 없어서 핸드 터질까봐 동전 쓴 거야.
실제가 형성된다.
유성인가요? 불기둥? 왜 불기둥 썼지? 굉장히 안 좋은 플레이를 했어요.
달콤한 정수. 실제가 형성된다. 내 밀림에서 나가!
아, 아슬아슬한데 상대방도 썩 기분 좋지는 않겠다.
내 밀림에서 나가!
제이나만 안 나오면 괜찮은데
그냥 가거라.
얘는 크게 상관없죠.
아, 괜히 쳐놨네, 씨. 아, 이게 제이나가 늦게 나와서 카드를 쓰도록 유도하는 지금 이득 플레이는 잘 나오고 있어요. 얘가 이겨도 손해, 져도 손해라. 유성각 나왔고요. 이건 안 해, 계속. 슬슬 뭔가 나와줘야 돼.
달콤한 정수.
그냥 가거라.
내 밀림에서 나가! 내 밀림에서 나가! 진수성찬이로다.
차라리 나도 이런 거 나왔으면 고르는데. 포키 안 써요.
종말이 다가온다.
아슬아슬한데. 용의 분노 타이밍 재는 싸움이라 이쪽이 주도권은 갖고 있어.
종말이 다가온다.
내 덱에 주문 없는 것 같은데. 유성 하나 남았나? 앞으로 기능 있네.
아, 달콤한 정수.
나 배고파. 너무 맛있어. 종말이 다가온다.
진수성찬이로다.
야, 이거.
시간이 녹아내린다.
아, 용분인데, 용분.
시간이 녹아내린다.
상대가
지금이다.
정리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결정해야겠어.
고통이 나를. 열쇠가 필요해.
<laughs> 쟤도 어지간히 안 나오긴 하네.
카드가 얼마 없다.
고통.
카드가 없다. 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
실제가 형성된다.
용분 쓰나요? 첫 번째 용분 써서. 6댐. 이거 뭐지? 효과? 아, 씨발, 잠깐만. 그러면 이거 먼저 내고, 얘가 들고 있으면 한 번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그요?
위험의 딸들이 깨어나라!
씨, 별로 쓰지도 않았네. 근데 어쨌든 이거 다 맞으면 킬각이니까 맞긴 막을 거예요.
어쩌면.
Maybe. 어차피 내 덱에 지금 정확히는 내 손패에 있는 저 용분 쓰레기고 눈보라 정도. 아, 역시 여기서 쓰네. 어? 없어! 띠용! 너 이 새끼 이거 <laughs> 너 좆됐다. 바로 갈까요? 아니면은 아, 이렇게 두 장 쓰면은 잠깐만 1, 2, 3, 4, 5. 아, 내가 손해보는구나.
시간이 녹아내린다.
다음 턴 해도 되지 않아?
삶은 부패함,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불타라!
부패는 영원하라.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난 딱 지금 필요 없는 것만 들고 있고 이거 없앤다고 하면은 일단 제이나 못 내. 상대 제이나 못 내요 지금.
결승전 잘했네.
나이스! 이야, 이겼다.